1. 기관내삽관 절차. 1. 현장 안전을 확인한다.
현장 안전 확인. 주요 위험 요소 없습니다.
2. 감염 방지를 위한 개인 보호 장구를 착용한다.
감염 방지를 위해 개인 보호장구 착용하였습니다.
3. 머리 젖히기, 턱 들어 올리기법 등으로 기도를 개방한다.
또 개방.
4. 입 인두 기도기를 삽입한다.
기비 측정.
Bag valve mask를 조립하고 산소 튜브를 연결한다. 5. 과환기 5회 실시 후 보조요원에게 과환기를 지시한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도와주세요.
7. 장비를 확인하고 후두경을 조립한다.
제이코브 윤활제. 후두경 이상 없습니다.
8. Bag valve mask와 입 인두 기도기를 제거한다.
비켜주십시오.
9. 환자의 머리를 전방 sloping position으로 위치시킨다. 10. 손가락 교차법 또는 턱 들기법으로 입을 개방한다. 11. 후두경의 날을 이용하여 혀를 한쪽으로 밀어 젖힌다. 12. 후두경을 정상방 45도 들어 올려 성문을 확인하고 성문 확인을 말한다.
성문 확인.
13. 튜브를 적당한 깊이로 삽관한다.
22cm.
14. 속심을 제거한다. 15. 커브에 공기를 주입한다. 주사기를 분리하고 커브의 압력을 확인한다. 17. Bag valve mask로 2회 이상 환기를 실시한 후 보조요원에게 환기를 지시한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도와주세요.
18. 기관 내 삽관의 성공 여부를 확인한다.
짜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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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관 삽관 성공.
19. 고정기로 튜브를 고정한다.
20. 의무기록지에 기록한다.
이상 술기를 의무기록지에 작성하겠습니다. 완료.